중간에 서서 윤석렬 대통령하고 북한 내 사이를 이렇게 조화 있게 우리가 좀 신경질 나지 않게, 응? 삶은 소대가리 듣지 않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저기 중간에 서서 이렇게 이제 남북한 수뇌부들이 만날 수 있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거는 아까 우리 임 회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당신한테 통일에 대한 용역을 달라라는 말씀이시죠. 당신이 이거 해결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달라고 하셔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힘을 모아가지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청와대에다 메시지를 좀 전해주세요.
아니 거기 영부인하고 친한 분들도 계실 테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그 용역을, 프로젝트를 우리 백성욱 연구원에서 받아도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모셔서 같이 우리가 프로젝트 진행해도 되죠.
그래, 할 수 있는 거.
예.
아니, 영부인하고 친하신 분들 계실 테니까,
그래서 이게, 예.
거기 또 불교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누군가 맡으시라고 제가 해결해 드릴게요.
또 우리 필력은 또 정천구 이사장님 거기 정치학 전공하셨으니까 잘 쓰시니까 <laughs> 뭐 말씀하세요. 우리 송재원 선생님 또 탁월한 능력이 계시니까. 예.
아니, 거기 넣지 마요.
저기 용역을 하나 받아가지고 용역을 우리 백성욱 연구원 프로젝트로 한번 하죠.
아니, 영역을
예, 평소에 만나고 싶었던 우리 임덕규 회장님이 오셔서 너무 반가웠고요. 정말 비하인드 스토리가 비하인드 스토리네요. 굉장한 그 애국지사적인 국가 정체성이 확실하게 확립이 되어 있는 분이시라는 걸 듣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백성욱 총장님의 그 대인관계를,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높은 사람을 만나도 이제 내가 낮기 때문에 당신 높이 보인다. 그걸 직접 배우셨다니까 정말 너무 대단하시네요. 그리고 그것뿐이 아니고 거기에 플러스 또 임덕규 회장님의 또 그 탤런트를 발휘하셔서 정말 굉장히 적극적으로 super positive, 그죠? 초긍정적인 그런 마인드로 살아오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이 디플로머시가 굉장히 오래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50년 정도 됐나요?
예.
네, 예.
예, 50년 정도 우리나라에 그래도 오직 하나밖에 없는 이 그 잡지가, 월간지가 이렇게 오래 생명이 긴다는 데 대해서 저는 표현을 못하지만 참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이 들고요. 주로 어떤 분이 그 독자층일까 이런 것도 생각을 해봤어요. 뭐 회장님이 괜찮으시다면 어떤 분들이 이 디플로매시를 많이 읽고 있는지, 그리고 그 regular customer라 그러나요? 쭉 계속해서 이 잡지를 지원하고 또 받아보시는 분들이 어떤 분인가 알고 싶고요. 예, 그리고 아까 그 카터 얘기는 정말 솔직한 얘기로, 카터는 우리나라에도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될 분이 대통령 된 분이 몇 분 계시죠. 만 카터도 정말 지도력이 없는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 세계의 흐름을 보지 못하고, 세계의 흐름을 보지 못하니까 인사이트가 나오지 않을 것이고, 통찰력이 없는 대통령이 돼서 정말 우리가 위험할 뻔했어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그때 당시에 미군이 철수를 했으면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이렇게 생존할 수가 없어요. 벌써 이북에 먹혔든지 어떻게 다르게 됐었겠죠. 거기에도 많이 기여를 하셨다니까 싱글로브 장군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고 그때 제가 오래전에 읽었어요. 정말 이분이 참 군인이구나. 미국은 어떻게 미국의 교육을 받으면 다 애국자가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다 교육을 받으면 애국자가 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미국의 교육이 주는 어떤 그게 있나 봐요. 거기는 많은 인종들이 살고 있습니다만은 어떤 그 극한의 상황이 되면 항상 애국자가 돼버리더라고요. 저도 오래 살지는 않았습니다만 미국에 조금 있어 봤는데 어떤 극한의 상황이 되면요, 하나같이 전부 애국자가 돼버려요.
발언을 좀
그게 너무너무 놀랐고요.
질문을 간단하게 하고 끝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허리가 막 아파서 중간에 나갈 수도 없고, 아니 안 되기도 그렇고 너무.
좀 치세요, 그럼. 누워가지고. 괜찮아요. 제가 조금 길었습니다만
죄송합니다. 정리를 좀 중간 하겠습니다. 저기 말씀하신 거 다 끝나신 거예요? 어떻게 괜찮습니까?
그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허리가 아프시다니까.
<laughs> 그 요점 다시 한번 마무리하시죠.
나중에
예.
임 회장님한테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따가 식사하실 때 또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하고 좀 괜찮으시겠죠? 예. 자, 회장님 그럼 말씀을 좀.
하여튼.